드디어 부자농부의 농장에 들어섰는데요.
이 작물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토마토입니다.
무기질 비타민 공급원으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한 대표 건강식품이죠.
이 토마토로 연매출 팔억 원을 올리는 주현철입니다.
토마토 재배 삼십사 년차 주현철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만 삼천삼백 제곱미터. 토마토 농사 하나로 억대 부자가 된 농부의 비법 시작해 보겠습니다. 농장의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커피 마시는 여유. 한가로워 보이지만 사실 손끝으로 한창 일하는 중이랍니다.
요 세팅 값하고 또 하우스하고의 어떤 정확하게 구현이 되는지도 확인하고 뭐 커피 한잔하고 이런 거지 뭐.
토마토에 필요한 내외부 온습도, 환기, 광량 등이 자동 시스템에 맞춰 놓은 대로 잘 움직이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일출에 맞춰 천장 차광막이 열리고 환풍팬이 가동되니 덕분에 몸 하나는 편안하답니다.
하루 종일 여기 앉아 계시는 거예요?
어, 앉아 있으면 되는가? 농사꾼이 돌아다녀야지.
스마트팜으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줘도 삼십사 년차 농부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안심한다는데요. 그러나 스마트팜 도입 초기엔 지금과 달랐다고 합니다.
도입하고 나서는 나 좀 나태해졌거든. 아니, 잘 되네. 뭐 농사 잘 되니까 놀다가 또 다른 데 막 다니다가 그러다 보니 이제 가기가 싫은 거예요. 저기까지는. <laughs> 여기까지 앉아가지고 이야기하다가 부분적으로 일어나는 뭐 약간의 병이라든지 생리장애를 발견은 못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좀 농사가 좀 잘 안 되는 계기가 됐었죠. 지금은 이제 무조건 이제 일을 한 번씩 보는 거지.
스마트팜 일 세대, 거침없는 도전이었답니다.
어, 그때 당시가 지금 십사 년 전이니까 요새 젊은 애들 말로 영끌인데 그때 한 육억 한 오천 정도.
와우, 육억 오천만 원이요.
네덜란드 피티씨 플러스 교육을 받으러 가보니 거기에 있는 이제 현장의 농장을 둘러보니까 그렇게 장기 재배도 하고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어, 나도 돌아와서 저렇게 농사를 지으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십사 년 전에 이렇게 구축해서 현재까지 스마트팜 재배를 하고 있죠.
토마토 수출국 일 위인 네덜란드 스마트팜 견학 후 첨단 재배 기술과 시스템 적용을 배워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스마트팜 시스템을 도입해 단위 생산량을 높이는 최적의 환경을 자동 제어하도록 구축했습니다.
십일 년 경험을 바탕으로 삼 년 전 이백 미터 떨어진 위치에 두 번째 스마트팜을 증축했는데요. 김해 땅에서 스마트팜하며 잔뼈가 굵어진 부자농부만의 비법이 담긴 한국형 스마트팜이라 자부한다는데,
어, 여기는 어, 내 이농장, 이 농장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지어서 네 번째 심고 있습니다, 토마토.
외국 기술을 들여오긴 했지만 한국의 환경에 맞는 변수값을 설정했답니다.
한 십 년 지나서 새로 지었기 때문에 앞에 약간 모자랬던 어떤 그런 시설들을 여기 다시 이 농장에는 정상적으로 어, 설치해서 운영을 하죠.
서구보다 광이 약한 조건을 하우스 층고를 이 미터 높여 광을 더 많이 고르게 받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